오늘은 현대인의 대표 질환인 거북목을 교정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매트 위에 엎드린 상태로 시작하겠습니다. 양손은 이마에 대주세요. 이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 들어줍니다. 이때 턱이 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다시 천천히 처음 자세로 내려가 줍니다. 고개를 드는데 목 뒤쪽 근육의 힘을 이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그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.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. 여기까지의 동작을 일 세트로 삼 회 시행해 줍니다.